우리가 읽어가는 에스겔서 십이 장의 내용에서 보면은 크게 두 가지 정도의 상징적인 행위를 하나님께서 선지자 에스겔에게 하게 하십니다. 이 상징적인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잠시 후에 행하실 일들이 무엇인가를 분명하게 보여주는 내용이 됩니다. 첫 번째에 그가 행했던 행동이 뭐였냐면, 하나님께서 선지자 에스겔을 불러서 그에게 포로의 행장을 꾸민 다음에 이사하도록 하는 명령을 내리십니다. 그리고 밤에는 성벽을 뚫고 그리로 따라 옮겨갈 것을 말하면서 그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행하신 일들을 보여주십니다. 이 절 말씀에 선지자 에스겔을 불러 이러한 상징적인 행위를 하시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절에 인자야, 네가 반역하는 족속 중에 거주하는도다. 그들은 볼 눈이 있어도 보지 아니하고 들을 귀가 있어도 듣지 아니한다. 그들은 반역하는 족속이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에스겔에게 첫 번째 상징적인 행위를 하게 하신 것, 삼 절 보면요. 너는 포로의 행장을 꾸리고 낮에 그들의 목전에서 끌려가라. 내가 내 처소를 다른 곳으로 옮기는 것을 그들이 보면 혹 생각이 있을 것이다. 깨달음이 있을 것이다. 사 절에 낮에 그들의 목전에서 내 포로 행장을 밖에 내놓기를 끌려가는 포로 행장같이 하고 저물 때에 너는 그들의 목전에서 밖으로 나가기를 포로되어 가는 자 같이 해라. 이렇게 명령을 내리시게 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는 뭐라고 말씀하냐면 오 절에 성벽을 뚫고 그리로 따라 옮겨라. 그렇게 하면서 캄캄할 때 어깨에 메고 나가며 얼굴을 가리고 땅을 보지 말아라. 내가 하는 이 행동이 이스라엘 족속에게 징조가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런 말씀을 들었던 에스겔은 하나님 왜 이런 행동을 하라고 하시는지를 분명히 알았습니다. 그리고 백성들 앞에서 그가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대로 포로의 행장을 꾸려서 낮에 그리고 저녁 때에는 성벽을 뚫고 포로행장을 내다가 그들의 목전에서 어깨에 메고 나갔습니다. 그래서 그 행동을 하게 된 것이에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강조하시는 표현이 뭐냐면 그들이 보는 앞에서 이렇게 이렇게 하도록 해라. 이 표현이 많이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삼 절 보면 그들의 목전에서, 사 절에서도 그들의 목전에서, 또 그들의 목전에서 해서 무려 몇 절 사이에 여섯 차례나 이런 표현들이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그가 한 행동이 자기 개인의 행동이 아니라 반역하는 족속이었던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이 보는 앞에서 내가 이 행동을 하도록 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이 말씀을 들은 에스겔은 그대로 명령대로 그러한 행동을 하게 됩니다. 사람들이 물었을 거예요. 저 에스겔이 미쳤나? 저 뭐하고, 뭐하고 있는 짓거리냐 하면서 비난했을 겁니다. 저 사람이 낮에도 포로로 끌려가는 시늉을 하더니 저녁에는 또 성벽을 뚫고 나가서 얼굴을 가린 채로 포로행장으로 끌려가는 행동을 하게 되니까 저 에스겔 도대체 뭘 하고 있냐 막 물었을 겁니다. 다음 날 아침에 하나님께서 또다시 에스겔에게 나타나셔서 그에게 그게 무슨 뜻인가를 설명해 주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팔 절 보면요. 이튿날 아침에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였다 말씀하시기를, 구 절에 보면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 곧 그 반역하는 족속이 네게 묻기를 무엇을 하느냐 하지 아니하더냐. 백성들이 그의 기이한 행동을 보면서 반응했음을 말씀하시고요. 그러면서 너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십 절 주 여호와의 말씀에 이것은 예루살렘 왕 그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온 족속에 대한 묵시라 하셨다. 이렇게 말하라. 십일 절에 보면 너의 이러한 행동이 곧 징조가 될 거다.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행할 일에 징조가 될 것이다. 내가 행한 대로 그들도 포로로 사로잡혀 갈 것이다. 이렇게 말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왕이었던 시드기야 왕이 결국 이러한 포로 행장을 하게 될 것이고 눈이 뽑힌 채로 그가 볼 수 없는 상태에 쇠사슬에 묶여서 그가 포로로 끌려가게 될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일을 행하시는 분이 내가, 내가, 내가 라고 하는 이 표현들을 말씀하셔서 그것은 바벨론이 하는 것이 아니라 곧 내가 이 일을 하게 하는 심판의 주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도구로 사용하실 것을 그들에게 알려주시고 그렇게 하시는 하나님의 목적이 뭐냐? 십오 절 끝에 가서 보니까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이 목적은 하나님이 그 백성들의 죄악에 대하여 심판하실 일들에 관해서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또 한편으로는 긍휼을 베풀어 주실 것인데 십육 절 말씀에 보면요. 그러나 내가 그중 몇 사람을 남겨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서 벗어나게 하여 그들이 이르는 이방인 가운데 자기 모든 가증한 일을 자백하게 할 것이다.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신실한 자들을 남겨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죠. 그들의 징계를 당하고 혹독한 역사의 아픔을 겪으면서 우리의 죄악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된 것인가를 그들이 알고 자신들의 죄악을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회개하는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남겨두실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에도 뭐라고 표현했느냐? 십육 절에 읽은 말씀을 자세히 보니까 뭐라고 표현했어요? 자기의 모든 가증한 일을 자백하게 할 것이다. 진실한 회개를 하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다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심판을 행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그들에게 진실한 회개를 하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여호와인 줄을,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고 하나님이 역사의 끝에서 일하시는 분임을 분명하게 보이실 것이다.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서 그분의 공의로우심을 드러낼 것이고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께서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그분의 사랑을 보여주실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번에도 몇 번 그런 말씀을 드렸지만은 로마서 구 장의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그릇에 비유하셔서 두 가지로 말씀하셨다 그랬습니다. 하나는, 하나는 긍휼의 그릇, 하나는 진노의 그릇으로 하나님이 세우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어려운 일 만나고 큰 환난을 당하게 될 때 어떠한 사람은 그의 마음이 겸손해져서 하나님 앞에 자세를 낮추고 긍휼과 자비를 구하고 자신의 모든 죄악을 회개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더 마음이 완악해져서 갈 때까지 가보자 이런 마음을 가지고 더 완고하고 고집을 부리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 이 일들이 하나님의 손길 안에 있다라는 것을 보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을 가지는 것은 우리의 힘으로 되는 일이 아니라 그분이 불쌍히 여겨주시는 은혜에 따라서 이렇게 될 수 있는 것임을 우리는 배우게 되는 것이죠. 왜 그들이 이렇게 심판에 이르렀는가라고 말할 때 우리가 읽었던 이 절 말씀에서 그렇게 말했어요. 그들은 볼 눈이 있어도 보지 아니하고 들을 귀가 있어도 듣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눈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보지 않았다. 의도적이었다는 겁니다. 귀가 있지만 그들이 귀를 기울여 듣지 않았다고 이야기합니다. 뭘 보지 못하고 뭘 듣지 못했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끊임없이 행하시는 그 일들을 그들의 눈에 보여주어도 그들이 그걸 미친 짓거리 정도로 여겼지 그걸 가지고 그들이 제대로 보지 않았다는 것이고, 그들의 귓가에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고 하라고 하신다라는 것을 계속 들려주는데도 그 백성들이 귀를 가려서 듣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것이 결국 그들에게 심판을 가져오게 되는 그런 이유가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돼요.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이지만 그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 앞에 반드시 우리에게 요구되는 책임이 있는 겁니다. 시편 사십구 편 이 절 말씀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존귀하다. 인생을 하나님께서 그분의 형상을 따라 지으셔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분의 말씀을 듣고 그분의 모양을 본떠 지음받은 우리 사람은 태생부터 존귀한 자들로 하나님께로부터 지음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 존귀함이 그대로 그냥 유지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깨닫고 그분이 보여주시는 것을 제대로 보고 그분이 들려주시는 음성을 제대로 들을 때 그 존귀함이 유지가 되는 것이지, 깨닫지 못하게 된다면 그저 얼마 동안 살다가 죽는 짐승과 다를 바가 없는 그러한 모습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행하실 일들을 이런 상징적 내용을 통해서 보여주셨어요. 두 번째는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십팔 절 가서 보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인자야, 너는 떨면서 내 음식을 먹어라. 놀라고 근심하면서 내 물을 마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음식을 먹고 물을 마시는데 떨면서 음식을 먹어라. 놀라고 근심하면서 내 물을 마셔라. 뭘 말할까요? 평안한 중에 즐겁게 음식을 먹고 생존을 유지하는 게 아니라 그들이 큰 고초 가운데서 그들이 음식을 먹고 마시는 그런 상황이 펼쳐질 것을 에스겔의 행동을 통해서 보여주신 겁니다. 설명해 주시기를 뭐라고 설명하느냐. 십구 절에 주 여호와께서 예루살렘 주민과 이스라엘 땅에 대하여 이르시기를 그들이 근심하면서 그 음식을 먹으며 놀라면서 그 물을 마실 것이다. 그 이유는 그 땅 모든 주민의 포악으로 말미암아 땅에 가득한 것이 황폐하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서 그들이 잠시 잠깐 후에 당할 그 역사의 참혹한 현실을 하나님께서 이걸 통해서 들려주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십일 절 이하에 보면요, 그 당시에 속담과 같은 이야기들을 유행, 유행처럼 번지게 했는데 그 속담 하나가 뭐냐면 이십이 절에 보세요. 날이 더디고 모든 묵시가 사라질 것이다. 속담을 퍼뜨렸어요. 사람들에게 유행하는 말을 퍼뜨린 겁니다. 이게 뭐냐? 그 백성의 지도자들이 날이 더디다. 하나님의 모든 이 말씀, 묵시는 사라진다. 이루어질 수 없다. 성취되지 않는다. 라는 말을 퍼뜨린 겁니다. 야, 선지자가 그렇게 말해도, 야, 저 선지자가 저렇게 말해도 그 말이 그렇게 되지 않아. 이루어지지 않을 거야. 헛된 말일 거야. 라는 말을 백성들 가운데 퍼뜨렸던 겁니다. 또 하나는 어떤 속담을 터뜨렸, 퍼뜨렸냐면 이십칠 절에 보면 그가 보는 묵시는 여러 날 후의 일이라 그가 멀리 있는 때에 대하여 예언하였다. 그가 혹시 한 말이 이루어진다 하더라도 그 말은 우리의 시대에는 이루어지지 않을 거야. 먼 훗날에 그렇게 될 거지 지금 우리 앞에서 이 일이 이루어지지 않을 거야 라는 말을 또 유행처럼 퍼뜨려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당시의 백성들이 에휴, 저 에스겔 도대체 뭐하고 있는 거야? 그의 말을 기울이지 않고 듣지 않았다고 하는 겁니다. 거짓된 확신을 부추겼고 거짓된 안전을 그들에게 부추겼고 거짓된 평화를 그들에게 생각하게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깨닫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또 보지도 못하는 그런 영적인 무지몽매 가운데 빠지게 만들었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런 속담이 그렇게 되나 한번 봐라. 내가 절대로 그렇게 하지 않겠다. 내가 하는 말을 속히 응하게 할 것이고 내가 한 말은 결코 사라지는 말, 성취되지 않는 말이 아니라 반드시 성취될 것이다 라는 응답을 하나님께서 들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보면서 끊임없이 확인하는 게 뭐냐. 하나님 백성이 살 길은요, 깨닫는 삶입니다. 깨닫는 삶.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를 알아듣는 삶이고, 하나님께서 무엇인가 우리 상황 속에서 보여주실 때 그 하나님이 무슨 의도를 가지고 하시는지를 볼 수 있는 삶이 되고, 그렇게 깨닫는 대로 우리의 삶을 고쳐나가는 삶, 이것이 하나님 백성의 살 길이다라고 한 것입니다. 이 땅에 살면서 사람들은 거짓된 안전을 조장하고 거짓된 평화를 이야기합니다. 돈이 있으면 다 된다고 이야기하고, 건강하면 다 모든 게 다 해결된다고 이야기하고, 많이 배우고 있으면 뭔가 내가 가진 것이 많고 사람과의 관계가 두텁고 내가 무엇인가를 할 수 있는 한 그것은 나를 안전하게 만들고 나에게 평화를 준다, 이런 생각을 끊임없이 부추깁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의 참된 확신과 안전은 하나님 안에 있을 뿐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깊이 가슴에 새겨야 하겠습니다. 이런 말씀을 가지고 또 오늘 하루를 주님 안에서 주와 함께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 시간에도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하나님 앞에 또 저희들을 세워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존귀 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당시의 백성들이 반역하는 족속이어서 눈으로 보지 않고 귀로 듣지 않고 하나님이 무엇인가를 행동을 통해서 보여주어도 그들이 깨닫고 돌이키는 삶이 없었던 영적인 무지몽매한 유다의 백성들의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안에 쉼이 있고 하나님 안에 참된 확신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만이 참된 진실함을 주께서 말씀하여 주십니다. 저희가 이 땅에 살면서 이 세상이 우리에게 달콤하게 유혹하는 많은 소리를 날마다 듣습니다. 돈이 있으면, 건강하면, 가진 것이 많으면, 배운 것이 많으면, 내가 할 수 있는 힘이 많으면, 힘이 강하면 모든 것들이 다 안전하고 잘 될 것이라고 끊임없이 우리를 부추깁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 안에서만 참된 평안을 발견할 수 있고 참된 쉼과 안전을 언제나 발견할 수 있음을 잊지 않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서 간구하는 모든 심령들에게 크신 은혜와 긍휼을 더하여 주옵시고 주의 음성을 듣고 힘써 순종하는 복된 삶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